오디오드라마 고금소총, 물고기를 칼로 알다. 새침대기 아가씨가 혼례를 올리고 첫날 밤을 치렀다.
<laughs> 어제 첫날 밤 그거 그 맛이 어떻던가요, 아가씨?
아, 어, 별걸 다 물어. 별로였어.
아이, 아가씨, 그러지 말고 얘기 좀 해봐요.
아, 참. 맛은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아, 모르겠어.
이 진짜 별걸 다 묻네. <laughs> 어쨌든 유모는 아가씨가 거짓말하고 있다는 걸 쉽게 알아차릴 수 있었다. 아가씨 나이 열아홉이 지나 스물에 이르렀는데 그 맛을 모른다니 말이나 되는 이야기인가? 아니, 말이 되나? 응? 응? 응.
아가씨, 바야흐로 흥이 무르녹을 땐 눈앞에 태산이 있어도 보이지 않고 우레와 벼락이 쳐도 귀가 그 소리를 듣지 못하는데 아무리 처음이라지만 그 지극한 맛을 알지 못한단 말이오.
응?
유모가 아가씨를 흘겨보며 말했다.
아, 글쎄, 난 실제로 그 맛을 알지 못한다니까. 아, 맛은 무슨 맛? 아, 아, 유모! 이제 나 아무 말도 안 할겨. 꾹! 응?
아가씨가 입을 꾹 다물었다. 유모는 어떻게 하면 아가씨의 입을 열게 할 수 있을까 곰곰이 생각해 보았다. 문득 유모의 뇌리에 좋은 생각이 하나 떠올랐다.
아가씨, 그렇다면 아가씨가 신랑과 그거, 응?
응?
그거 거시기를 할 때 내가 멀찌감치 떨어져서 어떤 물건을 보이면 아가씨가 그 물건이 무엇인지 알아맞힌다면 아가씨의 말이 거짓이 아니라는 걸 내가 믿을게. 응?
유모는 내 말을 통 믿지 않네. 마음대로 해. 흥.
아가씨가 뾰루퉁해진 얼굴로 대꾸했다. 그리고 며칠이 흘렀다. 창밖이 훤하게 밝아오는데 아가씨와 신랑이 자리에서 일어나지 않았다. 유모가 문 가까이 다가갔다. 신랑이 막 신부를 요의에 쓰러뜨리고 있었다. 아가씨는 앙탈을 부리며 손으로 신랑의 가슴을 밀쳐냈다.
한 번만 하자는데도, 응?
아우, 아침이에요.
아, 나 아침은 못 참아. 음.
신랑이 아가씨의 손을 꽉 잡았다. 마침내 아가씨가 신랑을 받아들였다.
아, 나 죽어요. 아.
아가씨가 몸부림을 쳤다. 그때 유모가 갈치를 들고 서서 그것을 아가씨에게 보였다.
이것이 무슨 물건이요? 이것이 무슨 물건이냐니까!
바야흐로 아가씨의 정신이 혼미해져가고 있었다.
아, 칼! 칼이야! 칼!
뭐? 아, 그, 칼이라니?
이윽고 아가씨가 방에서 나왔다.
<laughs> 이게 칼? 칼? 칼이야?
유모가 싱싱한 갈치를 얼굴 앞에 들이댔다.
아, 뭐, 칼 갖고면 칼, 쇠!
<laughs>
이, 참 괴팍한 유모네. 예끼, 꼭 그걸 확인해야 해.
재미있잖여. <laughs>
어, 쪽팔려! 아, 유머!
에이아이가 아닌 사람이 직접 연기한 성우와 예비 성우들의 뜨거운 연기 앙상불불불불불 오디오드라마 보이스멘토 단막극장 고금소총편 물고기를 칼로 알다. 사람이 연기하구나 라고 느껴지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 꼭 부탁합니다. 지금까지 해설의 이상헌이었습니다. 안녕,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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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